네, 스키 다 탔고요. 어우, 저쪽에 디어 쪽하고요. 디어에서 왼쪽으로 그러니까 내려가면서 왼쪽으로 꼬불꼬불 길 있잖아요. 합류하는데 거기도 코스가 매우 좋은데요. 드래곤 쪽은 살짝 얼어 있어 가지고 좀 많이 불편해. 그거 말고 디어하고 호스 만나가지고 페가수스 내려가는 길 있잖아요. 제브라인가요? 페가수스인가요? 그쪽 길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. 참 <laughs> 엘리시안 강촌 정말 좋은 리조트예요. 보면은 또 눈꽃이 이런 식으로, 그러니까 성에가 강에서 올라오는 성에겠죠? 그게 이렇게 눈꽃처럼 피어가지고 이뻐 이뻐. 혼잡도도 이 정도예요. 그리고 리프트가 많이 다니니까 저 아래쪽 또 제브라 쪽도 리프트를 돌리고 있으니까 곧 열어가지고 잘 될 것 같아요. 자, 이번 1차 투어죠. 2차 투어구나. 어우, 8일 동안 연속으로 탔어. 어우, 대박 대박 대박. 다음 달에는요, 제가 1월 중순부터 해서 2월 중순까지 3번 정도 일본 투어를 갈 거예요. 일주일 갔다가 오고 다시 또 좀 쉬었다가 갔다 다시 오고 갔다 다시 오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할 거고요. 일본 가기 전에 용평하고 하이원하고 일파 이렇게 한 바퀴 더 돌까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아직 확정은 안 했고요. 자, 또 이제 가게 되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